원하는 PPF 필름을 인터넷에서 구매한 뒤 셀프 세차장에 들려서 세차를 꼼꼼하게 진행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PPF 필름 시공을 처음 하는 생초보입니다. 물을 뿌려서 미세하게 남아있을지도 모를 먼지를 한 번 더 제거해 주었습니다. 필름과 함께 제공되는 겔을 시공 부위에 충분히 뿌려주었습니다. 시공 부위뿐만 아니라 필름에도 충분히 뿌려주었습니다. 도어컵 시공 부위에 위치를 잡아주었습니다. 헤라를 이용해서 물과 공기층을 꼼꼼하게 밀어내 주었습니다. 끝부분과 엣지 부분 접착력을 높이기 위한 건조 작업을 위해 무선 히트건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렇게 건조 작업까지 4개의 도어컵 시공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도어 엣지의 경우에는 물과 겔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손가락으로 공기층이 생기지 않게 최대한 밀착시켜 눌러주며 붙였습니다. 4개의 도어 엣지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물을 뿌려 미세하게 남아있을 먼지를 한 번 더 제거하였습니다.
겔을 시공 부위에 충분하게 뿌려주었습니다. 시공 부위에 필름 위치를 잡아주었습니다. 물과 공기층을 꼼꼼하게 밀어내 주었습니다.
덜 남죠. 확실히 이거 하면은 이게 이거를 하는 이유가 손톱이 은근히 경도가 높잖아요. 그 높은 그 손톱에 이제 그게 상처가 차체가 많이 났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게 가장 커요.
마무리는 바로 건조해주는 센스를 발휘하였습니다. 물을 뿌려 한 번 더 세척을 해주었습니다. 겔을 시공 부위에 충분히 뿌려주었습니다. 필름을 시공할 부위에 위치시켰습니다. 헤라를 이용해 물과 공기층을 밀어내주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은 역시 교세라의 히트건을 통한 건조 작업으로 완벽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구겨진 가죽 부위를 확인하여 히트건으로 일정 거리에서 작동시켜줍니다. 본 영상은 얇은 주름을 펴는 작업입니다. 처음 차량이 출고되었을 때만큼은 아니지만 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사용된 히트건에 대한 특징을 간단하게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본 제품의 명칭은 DHAG180의 경우 배터리팩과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본체 베어툴에 대한 구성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에 대한 모양이 되겠습니다. 본체. 그리고 이 물건을 사용 용도에 따라서 노즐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사용에 대한 취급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본 제품의 전압은 18V입니다. 풍량은 분당 200m, 열풍 온도는 500도씨가 되겠습니다. 배터리 팩은 별도 구매하셔야 되고요. 본체 길이는 165mm, 폭이 79, 높이가 257mm입니다. 무게는 5A 배터리를 장착할 경우 1.2kg이 되겠습니다. 연속 사용 시간은 배터리 팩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6A 배터리 팩의 경우 연속 시간은 22분 정도가 되겠습니다. 사용 환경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본체를 보시면 LED 배터리 장착해 보겠습니다. 본체를 보시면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보이시죠? 네. 노즐을 헤드 앞쪽에 바로 이렇게 부착하시면 됩니다. 테이퍼 부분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가볍게 장착하시면 됩니다. 이 노즐을 탈착할 때에는 노즐에 열이 달려 있기 때문에 밑으로 해서 돌리시면 바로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 잠금 레버를 누르고 트리거를 당기시면 작동이 되겠습니다. 보이시죠? 운반 및 보관을 위한 후크가 뒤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박 차장, 이제 먹어도 되는 거야?
안에가 안 익었어야지.
아, 배고파. 상추도 가져왔단 말이야. 아직도 돌도 씹어 먹을 나이니까 이제 먹자. 이제 그만 먹게. 내가 먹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래요?
너무 배고파.
그러면
지금 12시가 넘었어. 자, 여러분, 캠핑장에서 히트건으로 삼겹살을 구워 먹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냥 다 익었어요?
자, 있어.
제 거는요?
어?
지금까지 교세라의 히트건 DHAG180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본 제품에 대한 문의는 한국교세라정공 본사로 문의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